조금 뒤쪽으로 볼이 나왔어야 되는데.
네. 몰리나 왼발 올려주고 헤딩 들어갑니다.
자, 반대 데얀 골! 데얀 드디어 골이 터집니다.
자, 데몰리션 콤비가 터지네요.
자, 왼발의 반대편. 그러니까 far post 쪽이죠. 지금 데얀이 뛰어 들어가면서 가볍게 방향을 바꿔서 득점을 올리는 그런 장면이 나왔습니다.
네. 자로 잰 듯한 패스와 정확한 헤딩슛.
네, 그렇죠. 뭐 안쪽으로 파고드는 데얀을 분명히 봤고 이것을 보고 또 정확히 크로스를 올려줬죠.
네. 아, 멋진 슈팅 나왔습니다.
네,
데얀이 드디어 골 가뭄에 시달렸었는데 드디어 촉촉하게 비를 뿌리네요.
네, 그렇었죠. 네, 6경기 만에 지금 두 번째 골을 기록하고 있는 데얀입니다.
네. 다시 한번 보실까요?
네, 자, 왼발 워낙 정확했어요.
네.
그리고 오프사이드가 아닌 게 김영일 선수 뒤쪽에 있다가 뛰어들어갔거든요. 김영일 선수가 순간적으로 놓쳤어요.
네.
놓치면서 데얀이 위치를 아주 잘 선점하고 헤딩슛.
네.
지금까지는 김영일 선수가 잘 잡았거든요, 데얀을.
네.
그래서 데얀의 그 활동폭을 굉장히 좁게 만드는 그런 상황이 나왔었는데 지금은 데얀이 그 김영일 선수를 잘 떨어뜨리면서 뛰어들어가면서 헤딩을 성공시키는 그런 상황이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하지만이 그게 가능한데, 자, 어떤 프리킥이 나올까요?
자, 감겨 올라옵니다. 헤딩!
네, 그렇죠. 지금은 골키퍼가 나올 수 없는 상황이었어요.
네.
자, 반대편
자, 뒷공간! 뒷공간, 용현진이 잡아내질 못하네요.
골키퍼에게.
김용대가 빠르게 공격 이어갑니다.
그렇죠.
김현성이죠?
가운데 쪽 가야죠.
네. 중앙에 몰리나 있고요. 자, 데얀은 옵사이드 위치인데요.
몰리나.
자, 오른쪽으로. 야, 옵사이드 아닙니다.
좋아요.
열렸어요.
자, 지금 넘어가야 됩니다.
네. 자, 크로스 올라오죠? 헤딩!
헤딩 골!
들어갑니다!
데얀!
데얀!
데얀 추가골입니다. 오늘 혼자 두 골을 기록하네요.
자, 멀티골이 나오네요.
네. 자, 크로스에 한 헤딩슛 두 방이 오늘 경기를 결정을 짓네요.
네.
네. 자, 지금 기습적인 공격에 의했는데 크로스가 워낙 정확히 넘어왔어요.
오늘 데얀은 공격을 많이 하진 않았어요.
자, 그렇죠.
하지만 슛 때리는 거마다 들어가네요.
네, 그렇습니다.
데얀이 두 골을 넣었다고 지금 세레모니를 해보였는데요.
네. 그렇죠. 자, 크로스가 워낙 정확했고 정확히 받아넣습니다.
김진규의 어시스트였습니다.
네, 골키퍼 키를 넘기는, 골키퍼는 좌우로 떨어지는 것을 계산하지 저렇게 키 위로 오는 거를 계산을 못 하거든요.
그럼요.
꼼짝없이 당하고 맙니다.
그렇습니다. 데얀.